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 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인텔리안테크라는 종목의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자, 홈에 가면 이제 커뮤니티 이쪽으로 들어가서 질문 신청을 하시면 된다. 요 아래 글은 다 마감이 됐고 위쪽 글에다가 올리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된 것 같죠? 아래 글은. 자, 보시면은 뭐 두 개 남았네요. 자, 인텔리안테크. 자, 인텔리안테크 매수가 이만 삼천삼백 원. 이만 삼천삼백 원, 투자비용 십오 퍼센트. 뭐, 이유는 원웹 프로젝트 때문에, 어, 요 성공에 대한 기대와 성장 가능성. 그래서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했다. 추가로 더 매수하고 싶다. 지금 신고가 갱신하고 있는데 얼마쯤에 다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라고, 어, 예나양님께서, 어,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요. 자, 이 종목을 보려면은 원웹 프로젝트라고 했는데 이게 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어, 원웹 프로젝트 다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원웹 프로젝트. 원웹. 어, 원웹. 하나의 웹이라는 뜻이죠. 인터넷을 전 세계에, 어, 그 인터넷을 한, 한 번에 하나의 망으로 인터넷을 무료로 공급하겠다, 이런, 어, 뭐 취지의 기업입니다. 무료로 인공위성을 쭉 싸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망을 이렇게 만들잖아요. 인공위성 하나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서로 연결 연결하고 연결해서 전 세계에, 어, 안 닿는 곳 없이 다 인터넷을 하나의 망으로 무료로 연결하겠다, 뭐 이런 뭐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미국의 통신사업가인 이제 그레그 윌러라는 사람이 만들었고, 원래는 오쓰리비라는 기업이었습니다. 이 기업이. 예. 근데 요게 구글에서도 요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하고 있는데, 뭐 약간 라이벌 형식이라고 뭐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전 지구 전역은 아니었고, 어, 지구 한 절반 정도? 어, 지구의 이분의 일, 이것도 스케일이 엄청나죠. 이분의 일 정도라도, 어, 좀 보내자라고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뭐 투자금이 엄청 많이 쌓이다 보니까, 어, 뭐 그게 좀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마존 이제 제프 베조스 씨가, 어, 제프 베조스, 여러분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알죠? 빌 게이츠하고 <laughs> 제프 베조스하고 지금 뭐 자산이 뭐 엎치락뒤치락 할, 할 정도죠. 자, 그리고 만수르가 있고, 예, 그 정도인 이제 아마존의 씨이오 제프 베조스가 설립한 블루 오리진이라는 기업의, 어, 블루 오리진 요 기업에 에, 이제 투자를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버진 그룹, 어, 버진 그룹에서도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코카콜라에서 투자를 하고 있고, 뭐 그냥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 투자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저 뭐 전자부품의 뭐 소형화나 뭐 고성능화가 이루어지고 인공위성을 소형화해야 된다. 소형화 인공위성 이게 필요하다. 어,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제 부품 생성 가격도 좀 다운시키고 이제 비용 자체도 크면 클수록 발사하는데 추진력이 엄청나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비용도 감소시키고 해서 뭐 요렇게 해서 소형화하는 게 중요하다. 인공위성이 뭐 이렇게 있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이렇게 망이 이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다. 이게 잘 되면은 이천이십일 년을 이제 뭐 목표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지금 뭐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번에 이월, 이월 말인가에도 뭐, 나, 뭐 발사하고 계속 그랬죠. 그래서 뭐, 뭐 앨런 머스크도 뭐 스페이스X 가지고 뭐 이런 위성 쪽으로 발사를 하고 있고, 어, 그리고 뭐 구글 쪽에서도 뭐, 뭐 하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뭐 이 기업 원, 원웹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 대 정도 예상을 한다고 해요. 위성을. 어, 요걸로 해가지고 이천일 년, 어, 일 년 정식 서비스를 하려고 한다. 뭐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은 웬만큼 원웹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알고 계시면은 뭐 상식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인텔리안테크는 그럼 뭔 상관이 있나요? 그건 미국 기업 아닌가요? 예, 근데 이, 이 인텔리안 테크놀로지 여기 이 기업이 원웹이랑 이제 안, 이게 안테나 개발하는 <laughs> 기업인데 안테나 개발 쪽으로 해가지고 아예 파트너십을 맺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목을 엄청나게 주목을 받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안테나를 이제 저궤도 위성통신망을 통해서 이제 전 세계 쪽으로 이제 사용한다라고 하는데, 이 뭐 터미널, 터미널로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뭐 인텔리안테크가 꾸준히, 예, 보시면은 제가 파이브지 설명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렸죠. 상승하고 횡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하고 횡보가 나오고, 요거는 요런 식으로 수렴도 뭐 이쁘게 거치고 올라간 다음에 얘도 요렇게 수렴 요렇게 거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단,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이거 종목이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요즘에 조금 가파라지긴 했는데 잘 보면은 요 처음에는 이십일선 타고 가다가 조정받을 때는 육십일선, 이십일선 타고 가다가 지금 좀 많이 갔죠. 그러다가 조정받으면 육십일선 요런 식이에요. 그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뭐 이만 삼천삼백 원에 샀는데 그럼 요 구간이잖아요.
샀는데 수익 중이잖아요. 그럼 뭐 일단 잘하고 계시는 거지. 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다. 근데 더 사고 싶대요. 어, 얼마나 사고 싶으세요? 이 종목에 대해서. 전 그게 굉장히 궁금하네요. 십오 퍼센트면은 제가 볼 때는 적은 비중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작년 말에서 올해 초 이때만 해도 이만 이제 이만이래 만 이천팔백 원이면은 만 삼천 원이라고 치고 지금 두 배 올라와 있는데 두 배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보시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나양님께서 이 종목을 가지고 몇 배까지 보느냐, 뭐 한 네 배까지 보시는 분일 수도 있고 뭐 한 열 배를 보시는 분일 수도 있고 있잖아요. 그럼 이 목표치를 정하고 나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나는 이 기업이 네 배까지 갈 것 같다. 그러면은 가격 상관없이 그냥 들어가시면 되죠. 뭐 문제될 게 뭐 있습니까? 네 배까지 가고 네 배 이상 간다고 하면은. 네 배 간다고 하면은 지금 두 배 올랐으니까 지금보다 두 배 가는 거죠. 한 오만 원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오만 원 가겠다 싶으면은 걱정 없이 그냥 사시면 되죠. 저는 이 기업의 가치를 지금은 산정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원웹 프로젝트가 뭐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하는데 이때까지 잘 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지금 시도는 하고 있고 뭐, 뭐 투자금도 잘 받고 있어서 가능성은 있겠지만 뭐 지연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음, 조금 그 뭐야 아직 뭐 가치의 산정 자체를 잘 못하겠어요. 저는 제 기준에서는. 제가 산정할 수 있는 건 산정해서 어디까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어, 가치를 산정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는 기본적으로 신고가 종목 같은 경우는, 이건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신고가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이 꺾일 때까지 들고 가요. 어. 어. 기본이 딱 요게 가다가 이렇게 꺾여서 내가 원하는, 여긴 조정받는 구간이 딱 지지 구간인데 지지를 못 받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를 꺾여서 내려가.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봐요. 그 종목을. 이해하시겠어요? 타고 가다가 꺾이면은 그냥 매도한다고요. 이 구간에서. 가격을 정하면 안 돼요. 신고가 종목은. 어, 위에 매, 매물대가 없는 거잖아요. 보면은. 보시면 이 종목이 말씀하신 대로 신고가를 돌파해서, 신고가를 지금 돌파해서 계속 뚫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위에 매물이 없어요. 지금 보유한 사람들은 전원 수익 구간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기업이 계속 발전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꺾이지 않고 계속 가야겠죠. 발전하면은.
그러니까 갈 때까지 가서, 어, 이 종목은 갈 때까지 간 다음에 내가 원하는 구간, 여기 지지받는 구간에서 늘려야 되는데 여기서, 어, 지지를 못 받고 저 고점을 낮추다가 이렇게 툭 이탈해버린다? 그러면 여기가 그냥 매도 구간인 거예요. 상승 구간에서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구간에서는 뭐 쉽게 말하면 뭐 이십일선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길게 보겠다 하면 여기 뭐 이만 원 약간 위쪽 이만 오백 원쯤 되겠네. 여기에 그 육십일선을 보셔도 되고, 그럼 나는 육십일선 이탈하면은 매도할래라는 생각을 갖고, 음, 요 구간에서 좀씩 늘려봐도 되겠죠. 근데 이, 이 종목 갖고 얼마까지 늘리려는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 두 배로 올라와서 아직 이천억이 좀 안 되는데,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서 이천억 된다고 칠게요. 이천억 됐어요. 이제 이천억 됐어요. 이 종목이 어디까지, 어, 가야 될지 저는 가치 산정을 못 하겠으니까 산정, 그 생각한 가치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고가 종목을 계속 불타기를 해서 가는 건 사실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거기다 수익이 많이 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그 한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구간에서 사셨다라고 하면은, 어, 그러면은 요 이십일선 구간 정도까지 눌리면은, 어, 이십일선이랑 맞, 얘가 올라와도 되겠죠? 이렇게 맞, 맞닿아서 눌리면은 거기서 한 뭐 오 퍼센트라도 뭐 눌려보세요. 불타기 좋죠 뭐 라고 할 수 있겠는데, 매수가가 지금 구간이고 뭐 수익이 얼마 나지도 않았는데 뭐 계속 늘리기는 좀 부담스럽지 않나 싶어요. 잘못해서 꺾여서 여기까지만 가도 피곤할 거 아니에요. 육십일선인데까지만 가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금방인데, 근데 지금 십오 퍼센트 들고 있는 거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랑 십오 퍼센트를 들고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났다고 쳐요. 그러면은 내 계좌에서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되죠. 내 계좌로 치면은 전체 자산에서는. 근데 이거를 비중을 늘려버리면은 마이너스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점점 늘어날 거 아니에요. 비중을 늘려버리면은. 근데 만약에 요, 여기서 이탈하지 않고 간다라고 하면은 뭐 한 조금 늘려서 보시는 것도 뭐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이 시총이 제 보통 제 마인드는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 있죠. 시총이 낮은 종목에다가는 비중도 어, 낮게 실는 저는 요런 투자 방법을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제 방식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생각한 게 뭐 삼십 퍼센트다 싶으면은 눌리면 사시면 되겠죠. 뭐 이만 삼천오백 원이라도 내려오면은 분할로, 여기부터 분할로 이렇게 이만, 이만 천 원까지 사시면 되겠지 뭐. 그냥 가면 거기서 추가 매수할 게 아니었나 보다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기준을 저라면 그렇게 정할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어떻게 정하실지 모르겠네요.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무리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려오면은 요 구간에서 조금 늘리고 아니면 여기까지 이만 천, 이만 천 원 정도 되겠죠. 이만 천 원 구간까지, 요 구간까지 분할로 매수할 것 같아요. 저는 이만 삼천오백 원, 요, 요 구간이 이제 이만 삼천오백 원이 이십일선이 올라오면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눌리면 사고, 여기서부터 이만 천 원까지 눌리면은 분할로 사고, 아니면 안 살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보유 물량만 들고 갈 것 같아요. 그냥 날아가면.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 아, 아니다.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쎄트렉아이. 어, 죄송합니다. 이 인공위성 소형화 하니까 생각나서 제가 하나 들고 왔는데, 인공위성 소형화 하면은 이 종목을 어, 빼놓으시면 안 됩니다. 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실적도 꽤 잘 나왔었어요. 예, 실적도 뭐 전년 대비해서 실적도 잘 나오고, 어, 그리고 기술력 자체도 이제 위성 시스템 쪽으로 해서 인공위성 소형, 소형화, 아까 소형화를 해야 된다고 했죠? 소형화 쪽으로는, 어, 소형 쪽으로는 이쪽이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요런 원앱이던 아니면 다른 분야건 여러 이제 우주항공 쪽이던 방산이던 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쎄트렉아이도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이거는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는 거 알죠? 지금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 눌리면 요렇게 뭐 만 구천 원이라도 오면 눌리면은 이 구간까지 와주면 좋겠는데 안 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만 구천 원까지 오면 이럴 때 매매하는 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보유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 구천 원 뭐 이탈 안 하고 잘 버틴다라고 하면 더 가겠지 뭐. 아니면은 박스권이라도 형성하겠죠 뭐. 아시겠죠? 그래서 요 종목까지 함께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좌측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우측에 구독과 알람 그리고 댓글 하나씩 꼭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만족도 평가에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